이때 당시에 이 십팔 세기 개신교의 분위기는 예수께서 주신 그 대위임 명령 있죠. 뭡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면 마지막에 말씀하신 말씀이 있으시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예수님의 명령을 사도들에게만 주신 그냥 특별한 사명으로 국한시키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 이 세계 선교에 눈을 뜨게 된 이 캐리가 정말 이 교회 안에 무감각한 그리스도인들을 일깨워야겠다고 방향을 잡았습니다. 어느 날 이제 목사들의 모임에서 자신의 그 해외 선교에 대한 그의 원대한 계획과 비전에 대해서 아주 열변을 토하고 있는데 한 원로 목사님이 일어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복의 젊은이, 그만 열내고 자리에 앉게나. 만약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개종시키려고 한다면 자네나 우리 도움 없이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으실 걸세. 그렇게 핀잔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때 당시의 교회는 지상명령은 오로지 사도들에게만 주어졌다라고 그렇게 믿는 아주 철저한 칼빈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는 것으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셔가지고 복음이 전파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 캐리 안에 불붙은 이 세계 선교에 대한 비전과 성령의 불은 더욱 크게 타올랐습니다. 캐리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명령이 곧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을 믿었습니다. 그는 그 믿음으로 이제 천칠백구십이 년 봄에 기존의 그 해외 선교에 대한 견해를 반박하는 하나의 책을 발행하게 되는데, 이교도 개종에 대한 크리스천의 의무에 대한 연구라는 책을 쓰게 됩니다. 그는 이 책을 통해서 세계 선교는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해야 할 의무다, 그걸 역설했고, 그리고 이제 침례교 연합회 모임에서 이렇게 설교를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은 하나님의 때가 아니라고 하지만 지금이 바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 위대한 세계 선교 역사를 이루실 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시도하십시오. 그의 이 설교에 감동을 받은 이 목사들이 당장에 바로 그 다음날 그 유명한 침례교 선교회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천칠백구십삼 년 캐리가 서른두 살이 되었을 때 그는 인도 영혼들을 향한 그 상한 목자의 심정을 안고 인도 선교사로 가고자 결단하게 됩니다.